안녕하세요. 저희는 알아두면 쓸모있는 청소년 근로법, 사장님과 함께하는 프로젝트 수업이라는 수업 주제로 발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발표를 진행하기 전 먼저 미래형 수업 제안을 하고자 한 이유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평소 창체 시간에 단순히 영상을 틀어놓고 시청하거나 학습지 작성 등 이론 수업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수업에서 학생들이 지루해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결국 지식으로 남는 것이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하고 이론보다는 활동 중심의 수업이 기억에 더 잘 남을 것 같아서 이러한 수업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제안할 수업은 이와 같습니다. 청소년 근로에 대한 이론 수업 후 연극 활동을 통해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연극을 진행합니다. 이후 실제 사장님과의 전화 연결로 수업을 통해 생긴 궁금증을 해결하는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가장 먼저 이론 수업입니다. 학생 자신이 얼마나 청소년 근로에 관해 알고 있는지 알아보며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고자 OX 퀴즈의 형식으로 이론 수업을 진행합니다. OX 퀴즈를 마친 후 퀴즈 내용을 정리하면 기억에 더 잘 남을 것입니다. 오늘은 청소년 근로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이번 수업은 OX 퀴즈 형식으로 청소년 근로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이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정보들이니까 다들 집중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청소년은 성인과 동일한 최저시급을 적용하지 않는다. O일까요? X일까요? 네, 바로 X죠. 청소년도 성인과 동일한 최저시급을 적용해요. 2021년 기준 최저시급은 8,730원입니다. 만약 사장님께서 최저시급보다 적은 금액을 주신다면 이는 법을 어긴 것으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어야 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고용노동부 콜센터의 전화번호는 1350이다. 정답은? 정답은 O였습니다. 일을 하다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에는 고용노동부 콜센터 국번 없이 1350으로 전화해 상담을 받거나 신고를 해주세요. 청소년 근로보호센터, 고용복지플러스 센터에서도 관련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까 나왔던 문제처럼 사장님께서 최저시급보다 적은 금액을 주시면 여기에 신고하면 되겠죠?
이론 수업이 끝났다면 다음은 연극 활동을 진행합니다. 학생들이 직접 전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짜는 활동을 통해 그에 대한 복습이 되며 더 기억에 잘 남을 것입니다.
지난번 창체 시간에 청소년 근로법에 대해 배웠죠? 오늘은 이를 바탕으로 옆에 짝과 역할극을 진행해 보려 합니다. 한 명은 사장님을 맡고 다른 친구는 학생을 맡으면 됩니다.
내가 사장님 할까?
그래, 그러면 내가 학생 할게.
그래.
안녕하세요.
저기 앉으세요. 제가 이력서를 봤는데 지금 청소년이네요. 경력도 없고 일 잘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럼요. 열심히 할 자신 있어요.
아, 그러면 하루에 일은 9시부터 7시까지 하고 하루 임금은 8,000원 드릴게요.
네? 청소년은 하루에 최대 7시간까지나 또는 최대 1시간까지만 더 일할 수 있지 않아요? 그리고 저희 올해 최저임금 8,720원인데 왜 저는 8,000원이에요?
아, 그냥 주는 대로 받아. 넌 아직 청소년이니까 이것만 받아. 이것도 생각해서 많이 주는 건데 고마운 줄도 모르고. 이래서 내가 학생을 알바로 안 쓴다니까?
그러면 저 부모님 동의서도 써야 하고 보험도 가입해야 하는데요.
아, 시끄러워. 그렇게 법 따질 거면 여기 말고 다른 알바 구해. 난 할 말 없으니까.
네? 이거 청소년 근로법에 위반되는 거 아시죠? 저 여기 신고할 거예요.
그래, 신고할 거면 어디 해봐. 학생 주제 어디서 까불어.
거기 고용노동부인가요? 제가 청소년 근로법 위반하는 가게를 하나 신고하려고 하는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수업은 사장님과의 만남입니다. 학생들은 앞서 진행했던 수업들을 통해 떠오른 궁금점들이 있을 것입니다. 실제 사장님과의 전화를 통해 이 궁금점을 해결하고 청소년 근로에 대한 더욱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밥탕탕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현재 청소년 알바를 쓰고 계시나요?
아니요, 지금은 청소년 알바를 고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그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청소년은 근로법이 워낙 까다롭기도 하고 성인에 비해 일이 미숙해서 작년부터 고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평소 청소년 근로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청소년을 위한 근로법이기에 당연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보통 학생들은 방학 기간에 짧게 알바를 하기 때문에 규정을 모두 지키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도 법이기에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청소년들이 가끔 근로법을 악용해서 일을 대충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장님과 학생 모두가 지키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의 전화 연결에 응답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이론뿐만이 아닌 모두가 함께 활동형 수업을 만들어가면 좋겠다는 다짐을 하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